야, 빨리 사진 찍으러 가자. 다 챙겼어. 가자. 니 종군 기자가 그거 다 챙겨서 뭐하는데? 이 정도 돼야 사진을 좀 찍지. 너 카메라 챙겼어? 내는 이거 소래와 마사카 리코 GR? 반갑습니다. 장비병 환자 여러분, 장비병 환자 장병환입니다. 오늘은 리코 GR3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리코 카메라를 여러 개를 많이 썼습니다. 리코 GR1, GR2, gr3 이렇게 지금 또 2006년도에 나온 리코 GRD3와 또 GX200이라는 카메라도 가지고 있고요. 풍경 이런 사진보다는 길거리 스트리트 사진 그리고 candid shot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우리 사진작가 큐님처럼 candid shot을 많이 찍으러 다니는데, 그럴 때 이렇게 큰 카메라 혹은 후지필름 같은 경우는 좀 화려하게 생긴 그런 디자인의 카메라를 들고 나간다면은 아무래도 조금 찍기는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카메라가 바로 리코 GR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 리코만의 매력에 푹 빠져 있다가 쿨 타임 돌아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리코가 개인적으로 왜 사람들에게 이토록 사랑받고 있는지, 리코의 쿨 타임이라는 그런 스킬이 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28mm라는 화각입니다. 28mm라는 화각이 정말 어려운 화각이에요. 28mm라는 이 화각이 정말 애매해요. 35mm처럼 인물을 부각하게 찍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24mm처럼 확 광각이라 가지고 많이 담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 중간 어디선가 중간에 있는 그 애매한 포지션 때문에 리코 카메라를 처음 사시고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안 나오는데? 내가 생각했던 이런 게 아닌데? 하면서 바로 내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굉장히 쓸데없는 것들이 많이 남겨요. 어느 정도 내가 찍을 게 있으면은 카메라를 딱 들고 찍었을 때에 생각했던 그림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애매한 화각이 되기 때문에 그 그림에서 좀 더 좋은 걸 뽑아내기 위해서, 그 그림에서 내가 원하는 피사체를 좀 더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이 많이 드는 카메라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어려워요. 어렵고, 아, 이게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아닌데? 하지만은 그 자리에서 좀 더 고민해보고, 아, 내가 좀 더 연구해보고 사진을 찍는다면은 그 보람과 그 사진 실력이 좀 더 늘면서 이 카메라의 매력에 첫 번째로 좀 빠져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GR3X라는 모델이 40mm로 출시했죠. 40mm도 스트리트 사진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화각이고 28mm와 40mm 두 개를 주로 메인으로 보통 많이 이제 촬영을 하는데, 40mm도 굉장히 좋은 화각이지만은 28mm보다는 좀 더 들어가서 이 피사체에 대해 좀 집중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무난한 퀄리티의 사진을 좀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한 10장 중에 한 6, 7장 정도는 뭐 괜찮네 정도가 됩니다. 하지만 이 28mm는 한 10장 중에 한 장도 될까 말까 한데 그 한 장이 엄청나게 잘 나온, 그 스토리를 다 담고 있는, 그 공간을 다 담고 있는 사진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이 가장 리코를 다시금 사게 만드는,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스트리트 찍을 때 정말 편리하고 정말 재밌는 기능이죠. 스냅 포커스 기능입니다. 스냅 포커스라는 기능이 단순히 빠르게 찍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설정해둔 카메라와 피사체의 거리를 1m, 1.5m, 2m, 2.5m, 3m, 뭐 5m 무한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 거리 이 선상 거리와 한 1m다, 한 1.5m다 이거를 미리 설정해 놓고 셔터를 뭐 바로 꾹 눌리면은 이제 그 초점에 정확히 그 거리에 맞게끔 탁 바로 이동해서 빠르게 찍히는 기능이죠. 이게 얼마나 유용하냐면은 사실은 이 리코 GR3는 진짜 더럽게 AF가 느려요. 뭐 gr3, gr3X 뭐든 2022년에 비빌 카메라가 아니죠. 2019년 출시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타사 카메라에 비빌 수준도 안 되는 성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냅 포커스 기능을 훨씬 더 잘 사용한다면은 어느 위상차 AF보다 빠르게 찍을 수 있고 1.5m나 혹은 2m로 설정해 놓고 이렇게 찍어야지 하고 있으면은 집중이 돼요. 이 공간에 내 2m 반경, 내 1.5m 반경에 내가 재밌는 그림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관찰하게 됩니다. 관찰하고 어느 찰나의 순간이 왔을 때 이 그림과 저 그림이 합쳐지면 굉장히 재밌겠다 하면서 바로 사진을 촬영하고 그 결과물을 본다면은 본인 스스로도 별거 아닌 사진일지라도 굉장히 만족감이 드는 그 열정이 생기는 그런 중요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리코를 쓰는 이유가 바로 이 스냅 포커스의 기능이 거의 한 80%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사진을 조작하는 그런 재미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조작을 하고 뭔가 계산을 하고 그 계산대로 내가 딱 들어막 찍었을 때 그 오는 그 희열감, 그것이 바로 이 리코를 쓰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는 바로 색감이죠. 포지티브 필름과 그리고 흑백 사진입니다. 이 리코 같은 경우 뭐 사람들이 너무나도 잘 알려진 포지티브 필름이 있죠. 뭐 해외에서도 너무 유명하고 포지티브 필름으로 인해서 이 리코를 산다는 분들이 대다수죠. 사실은 맞아요. 이 리코의 포지티브 필름은 GR1, GR2까지는 정말 예쁜 색감이었어요. 뭔가 투명하면서 붉은기가 살짝 도는데 그게 빛을 되게 예쁘게 담았어요. 투명하게. 마치 캐논의 옛날 DG2처럼 CCD처럼 뭔가 그 하이라이트와 그 명부를 굉장히 예쁘게 담았던 그 색감이었는데 GR3로 오면서 조금 많이 바뀌었죠. 많이 아쉬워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 당시에 센서가 안 좋았기 때문에 뭐 그런 색감이 나왔을 수도 있잖아요. 아쉽지만은 그래도 포지티브 필름이 있기에 그렇게 조금 더 커스텀 해가지고 사용한다면은 충분히 옛날에 포지티브 색감을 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RAW로 찍는다면 크게 상관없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작은 카메라 들고 다닐 때 뭐 굳이 RAW로 찍진 않거든요. 귀찮아요. 그냥 JPG로 뚝딱 찍으면 돼요. 이런 카메라로 내가 색감을 너무 예쁘게 보정해서 뭐 과하게 보정해서 예쁘게 보일 그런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라 그 스토리를 찍기 위해서 그 28mm 안이나 혹은 40mm 안에서 내가 봤던 그 순간을 그대로의 색감으로 그대로 그 스토리를 잡아내기 위해서 있는 그런 목적으로 저는 카메라를 쓰기 때문에 뭐 보정을 뭐 빡세게 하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JPG로 씁니다. 그래서 그 이 포지티브 필름의 색감과 고콘트라스트 흑백이나 혹은 하드 콘트라스트 흑백은 정말 저에게는 너무 예쁜 그런 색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굳이 보정을 안 해도 되니까요. 네 번째는 뭐 당연히 대체 불가한 사이즈죠. 너무 작죠. 마치 핸드폰보다 작은 사이즈인데 역시 뭐 작으니까 좋은 건 너무 많은데 사실은 저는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다 싶어요. 왜냐면 GR3로 오면서 너무 많이 작아졌어요. 약간만 조금만 더 컸으면은 이 그립이 좀 좋았을 건데 제가 손이 조금 큰 편이라서 그래서 조금만 더 컸으면은 나쁘지 않았을 건데 어쨌든 작은 사이즈를 유지한다는 것은 그만큼 들고 다니기 부담이 없기 때문에 특히 또 가볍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은 사이즈를 대체할 수 있는 카메라는 있지만 이 정도 큰 사이즈의 센서를 가지고 있는 카메라는 몇 없죠. 그래서 대체 불가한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역시 스냅슈터답게 재빠른 구동력이죠. 자, 주머니에 있다가 바로 꺼내서 촬영을 바로 하기까지 굉장히 빠른 구동력을 보여줍니다. 바로 주머니에 있다가 바로 켜서 바로 셔터까지 눌려졌죠. 그만큼 이 리코는 빠른 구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언제 어디서나 바로 꺼내서 찍을 수는 있지만은 뭐 그래도 노출이라는 건 좀 봐야 되지만 어쨌든 정말 절정의 순간일 때 바로 꺼내서 촬영할 수 있는 이 빠른 구동력은 정말 무시를 못합니다. 여섯 번째는 바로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이런 스트리트 사진과 그런 candid shot을 찍기 위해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큰 카메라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또 너무 화려하게 막 튀고 너무 예쁜 카메라는 또 그리고 렌즈가 너무 큰 카메라들은 이렇게 누군가 들고 딱 찍고 있으면 조금 많이 부담스럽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정서에는 약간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비춰봤을 때 이 리코는 정말 무난한데 계속 보면은 이뻐지는 그런 뇌이징을 거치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그런 클래식함이 있다라기보다는 정말 무난하게 세련되게 생겨서 그 점은 되게 이 리코를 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누가 막 봤을 때 그냥 뭐 그냥 똑딱이 카메라네 뭐 아니면은 뭐 스마트폰인가 뭐 할 정도로 작은 사이즈와 별로 그렇게 튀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이 리코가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리코 GR3 아니죠, 리코gr 카메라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 리코 GR 카메라를 리뷰를 몇 번이나 찍고 다시 몇 찍고 다시 찍고 이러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떻게 하면 이걸 내가 느끼는 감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까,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이 리코에 대한 그 감정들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는데 과연 공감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아, 역시 리코의 쿨타임이 또 이걸 보면은 다시금 도져가지고 바로 지금 장터로 리코 한번 검색해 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또 다시 리코 유저가 되신다면은 요번에 네이버 카페 리코 GR 클럽이라는 카페가 이제 새롭게 이전해 가지고 다시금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시면은 이런 필름 레시피 같은 것도 많이 공유를 할 수 있으니까 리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이 카페 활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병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